서울시가 PC방 핵심 방역수칙 의무화에 따른 세부 지침을 마련했습니다. 정부가 14일부터 핵심 방역수칙 의무화를 조건으로 전국 PC방에 대한 집합금지 조치를 해제함에 따라 그 세부 기준에 대한 시민의 문의가 급증하고 있어 이에 따른 혼란 방지를 위한 것으로, 다산 콜센터와 자치구청을 통해 파악된 주요 질문을 중심으로 만들어진 겁니다. 먼저 PC방 시설 내 음식물 판매와 섭취는 제한되지만 물과 음료의 판매와 섭취는 허용됩니다. PC방 종사자의 식사는 허용되지만 손님이 외부에서 가져온 음식물은 내부에서는 취식이 금지됩니다. 또한 미성년자는 보호자를 동반한 경우에도 PC방 시설 출입이 금지됩니다. 정영준 서울시 경책정책과장은 시민들이 안전하게 시설을 이용할 수 있도록 사업주분들은 철저한 방역관리에 힘써주시길 바라며, 특히 신분증 확인 등으로 미성년자 확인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